좀 많이 했었어요.
네.
지금까지 저희가 이제 중고차 실시간 생방송을 저희가 이제 4년차 이렇게 하고 있는데 지금까지 저희가 한 3대 정도 했던 것 같아요.
네. 네, 3대 정도.
그렇죠. 일반 사람들이 방탄차를 탈 일이 없죠.
그쵸. 근데 제가 듣기로는 방탄차를 이제 방송을 할 때마다 인기가 굉장히 진짜 불티나게 연락이 왔다라는 말을 들었었는데요.
많았죠. 맞아요.
제가 그래서 오늘 지금 이 차량 스펙을 한번 쭉 말씀을 드릴게요. 에쿠스 신형 VL500. 바로 리무진 차량입니다, 여러분. 리무진 차량이고요. 2011년형의 주행거리 11만 킬로, 그리고 완전 무사고 차량인데요. 가격 지금 보이시죠? 1,570만 원입니다.
네, 신차 가격이 그 당시에 무려 1억 5천이 넘었던 차량이에요.
와. 네. 1억 5천.
그 차값의 10%밖에 안 되는 거예요.
네. 10%밖에 되지 않네요.
그러니까 똑같은 차라고 해도 뭔가 좀 상징성이 있고 또 한 나라의 대통령이 정상이 타던 한정판 차량입니다.
네. 맞아요. 그쵸. 그쵸. 네.
일단은 뭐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 결이, 근데 이것도 기사도구 관리했던 차량이에요.
네. 아니, 저도 지금 이제 이렇게 만져보는데 미끄러집니다, 여러분.
와, 결 보시면 알잖아요, 우리는. 예.
<laughs> 미끄러질 정도로.
진짜 여러분 손만 대봐도 알아요.
네.
진짜로. 오늘 아침에 내가 우리 성님이 가끔 그러잖아요.
진짜. 네.
계란 삶으면 만지는 그 느낌.
네, 네, 네.
오늘 아침에 <laughs> 집사람이 삶은 계란을 주더라고요.
맞아요. 아,
갑자기 그 생각이 나. 진짜 여러분, 야,
네. 삶은 달걀 그 흰자 그 만졌을 때 그 느낌.
요런 차량들은요, 맞아요.
네.
보통 이제 법인 대표님들이 타시기 때문에 거의 또 기사님들이 있어요.
네. 그쵸.
네. 자, 전면 쪽에 보시면 이렇게 또 운전석에 네, 헤드램프, 그리고 전면에 보이는 그릴도 진짜 깨끗해요.
네. 네.
여러분 보시면 시간이 흐르면 아무래도 물때가 낀다거나 스크래치가 몇 개씩 있는데 보신 바와 같이 이렇게 또 깨끗하고요.
진짜 깨끗합니다. 네. 네.
그리고 조수석의 헤드램프도 네, 깨끗합니다.
아니, 팔이 미끄러지겠다고, <laughs> 여기.
<laughs> 네, 범퍼에 보시면 또 감지기 이렇게 또 사구 들어가 있고요.
팔이 좀, 네. 네.
범퍼의 하단 쪽, 상단 쪽에도 도장 상태 좋고요. 근데 번호도 뭔가 좀 일관성이 있어 보여요.
네, 3636.
<laughs> 32조에 3636 매우 이가 좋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번호 자체도 네, 좋은 번호로 뽑으셨고요.
네.
자, 측면을 한번 이렇게 볼까요? 자, 요 차량은 이제 요 당시에는 이제 크로밀이 들어가 있었는데 일단 크로밀 상태 보시면 부식 난 거 없습니다.
네. 네.
요게 이제 부식이 상당히 좀 약한데 요게 이제 일단은 컨디션 좋고요.
네. 네.
타이어는 많이 남아 있습니다.
네, 타이어에 솜털이 살아있는 거 보니까요. 아직까지는 네.
최소한 뭐 한 70% 이상 남아 있기 때문에 뭐 타이어 걱정도 안 하셔도 되고요.
네. 네.
사이드 미러와 리피터에 네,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네.
이 넓이가 봤어요, 여러분.
벌써 이 리무진에서 약간 압도하는 그 압도감이 확 있습니다, 여러분.
리무진. 야, 그쵸.
네.
근데 뭐 금액대가 뭐 1,000만 원대 중반이면은 뭐 그냥 세컨카로 아니면 그냥 의전 차량으로 이따가 회사에서 야, 이 차 뭐냐?
1,500만 원. 그쵸? 네. 맞아요.
야, 인마 이건 마 정상에 타던 거야.
<laughs> 그쵸?
아, 그쵸. 아, 뭔가 좀 있잖아요.
맞아요. 근데 진짜 실제로 왠지 누군가가 탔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차량이에요.
아니, 진짜. 네. 특히 뭐 부동산 하시는 분들도 중요하고요. 회사에서 뭐 누군가 공항에 모시러 갈 때도 넓은 차 갖고 가면 어쨌든 뭐 뭐랄까 좀 이 최소의 돈을 투자해서, 그죠?
맞아요. 그쵸? 그쵸? 그리고 품위의 그런 유지를 해드린다라는 느낌이 드니까, 네.
뭔가. 그쵸? 이렇게 운전석에 보시면요. 근데 뭐 시트 컨디션도 전체적으로 깨끗해요.
네.
바닥에 보시면 이렇게 뭐 찢어지거나 찍힌 거 없고요.
네.
옵션은 완전 풀옵션입니다, 여러분. 네.
대표님, 큰일 났어요.
왜요?
벌써 시작하자마자 330분이, 네.
어우, 그래요?
<laughs> 네.
아, 오늘 또 내가 초이스 잘한 것 같아.
네. 오늘 초이스 너무 좋은데요?
<laughs> 오늘 또 제가 500분 한번 넘어봅시다. 또 그럼 제가 또 10만 원짜리 쏩니다, 여러분.
아, 그쵸. 네, 10만 원 주유 쿠폰까지 가기 위해서 500분 넘게, 네.
네. 뭐 당연히 보시면 여러분 고스트도어, 네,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네.
운전석의 뒷문도 하단 쪽, 상단 쪽.
네.
근데 아, 이 결이 여러분, 아, 너무 좋아요.
너무 좋습니다.
진짜 이거는 만져봐야 돼.
대표님, 그리고 또 죄송한데요.
네.
지금 한 분이 제네시스 13년식 팔렸나요? 라고 이렇게 여쭤보셔가지고, 네.
아, 오늘 예약됐어요.
아, 오늘 예약됐나요?
예약이 됐고 제가 또 그래서 오늘 또 좋은 거 하나 갖고 왔어요.
네. 네. 아.
제네시스 중에서 프라다라고 있어요. 아시죠?
아, 네네.
제네시스하고 프라다하고 그때 협력을 해서 진짜 그때 신차가가 상당히 비쌌던 이 프라다 모델을 내가 힘들게 또 구해놨어요.
구해오셨나요? 아.
이 프라다 모델 아마 내년 초에 다음 주에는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네. 아. 네. 네.
근데 프라다 모델도 잘 안 들어요. 안 해보세요, 여러분. 진짜 넓어요.
와.
광활합니다, 여러분.
아니, 근데 진짜 회장님께서 뭔가 타셨던 것 같은 그런, 네.
네. 그렇죠. 이 법인 대표님이 타셨던 거고요.
네.
저희가 차량을 사러 가셨을 때도 이렇게 또 기사가 또 별도로 따로 있었어요.
아. 아니, 확실히 관리가 굉장히 잘 됐네요.
아, 넓어요.
네. 굉장히 넓고 깨끗하고.
넓고 절대 막단 차량은 아닙니다.
네.
물론 이 방탄 차량인 게 한정판으로 나왔지만은 뭐 진짜 이렇게 또 관리가 잘 된 차량들이 이 중고차 시장에 네, 자주 들어오지 않습니다.
네. 네. 네.
마찬가지로 네, 주유구 쪽도 깨끗하고요.
주유구도 깨끗하고요.
뭐 타이어도 좋은 거 들어가 있어요. 좀 미쉐린 타이어 들어가 있고 휠 컨디션도 네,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네. 네. 대표님께서 알려주신 이 측면에서 이렇게 쫙 보면은,
틀려요. 보죠?
네, 미끄럼틀이에요.
딱 이게 관리가 된 차량과 관리가 안 된 차량들은 진짜 틀립니다, 여러분.
네. 맞습니다.
자, 후미 쪽 보시면요. 아, 이게 또, 이게, 아, G20 서울 서밋.
네. 아, G20. 네.
요게 또, 요게 정상회담. 여러분, 요거.
네.
네, 했던 차량이고.
<laughs> 네.
자, 전동 트렁크 한번 볼까요?
네. 네.
네, 전동 트렁크 당연히 네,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 네, 트렁크 공간도 또 상당히 넓습니다.
네.
진짜 뭐 갑자기 뭐 접대를 할 때도 진짜 이거 딱 타고 가면은 아, 이게 1,000만 원짜리인지 어떻게 알아?
네. 그렇죠. 와, 모르죠.
몰라요.
그냥 딱 봐도 그냥 1억은 확실히 넘는 차량 같구나.
거기다 한정판 전국에 20대 프랑스 대통령이 타던 거.
그쵸? 네. 와.
아, 그러면은 사람들도 약간 좀 근게 있잖아요.
그쵸?
그렇죠?
내가 말이야. 약간 이렇게 어깨에 힘도 들어가고요.
네, 안에 보시면 이렇게 또 보조 타이어까지 뭐 쓰지도 않았어요.
네. 네. 네.
그대로입니다. 새거 그대로고, 우측에 보시면은 또 이렇게 또 보조 배터리까지 들어가 있고, 바닥에도 오염된 거 없이 네, 전체적으로 네, 깨끗하게 네, 사용을 잘 했습니다, 여러분.
네. 네. 네.
자, 뒤에 보시면요, 썬팅 돼 있습니다. 썬팅도 진하게 돼 있고, 자, 조수석의 측면 쪽 한번 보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또 관리가 잘 된 차량들이 보면요, 이 결이 진짜 틀립니다, 여러분.
네, 잘 되어 있습니다. 맞습니다.
진짜 나름 그래도 기사님을 두고 관리를 했기 때문에
네. 아니, 매일 아침마다 닦으셨을 거 아니에요.
아, 진짜 그런 차들이 있어요.
닦내는 작업. 그쵸? 네.
저 어저께 SM 보면서 진짜 역대급이었죠, 지금까지.
네. 아,
2005년식 SM인데 와, 엔진을 매일 닦았대.
2,000원, 네.
막 진짜, 예.
그 정도로. 네.
야, 그것도 역대급이었는데, 야, 이 차도,
네. 아니, 이게 무슨 일이에요? 이게 무슨 일이야? 여러분들, <laughs> 보이시나요? 보이세요? 제가 지금 거의 반쯤 누워 있어요. 이건 정말 비행기의 퍼스트 클래스를 탔다라는 그런 표현을 확실하게 쓸 수 있는 차량이고요.
아, 근데 진짜 넓어요.
네.
다리가 <laughs> 뻗고도 남아요.
그쵸? 그쵸?
다리가 뻗고도 한 이만큼이 남아요. 진짜로.
진짜.
예.
보시면요, legroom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냥 어떻게 표현을 해드리고 싶냐면요. 앞에 뭔가 좌석이 하나 더 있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정말 넓습니다, 여러분들.
그렇죠. 거기다가 보시면요, 5인승이 아닙니다.
네.
이 4인승 VIP 시트.
네.
이것도 추가 옵션입니다.
아, 네.
옵션 들어가 있고, 뭐 당연히 보시면 뭐 열선 통풍, 네, 다 들어가 있고, 여기 보시면 또 G20 서울 서밋이라고 또 박혀 있어요.
통풍 다 들어가 있죠? 네.
인증까지 돼 있어요, 여러분.
와.
진짜로. 또 천정에도 부드러운 이렇게 또 스웨이드 재질로 돼 있고, 네.
이거는 그쵸. 지금 댓글에 국빈 대접받는 느낌 난다고.
아, 그렇죠.
맞아요. 네.
아, 진짜. 근데 금액대가 이렇게 안 비싸요.
네. 맞아요.
금액대가 1,500만 원대입니다, 여러분.
1,500만 원대.
1,500만 원대고, 진짜 내가 일을 하면서 누군가를 모시거나 아니면 시골에서도 그냥 뭐 내 장거리 많이 안 뛰고 있으면은 뭐 펜션 같은 거 하시는 분들도 손님들 모시러 갈 때 좋고, 아니면 손자들 올 때 얼마나 좋아요.
네. 그쵸? 맞아요. 그쵸? 같이, 그쵸. <laughs> 아니, 손자들 여기서 소꿉장난 해도 되겠어요.
아니, 또 부모님 모시고 또 놀러 갈 때도 좋잖아. 그렇죠.
<laughs> 앉아가지고.
제 손님 중에 어떤 분이 있으셨냐면, 그분이 그때 옛날에 제네시스를 사고 가시는 초창기 때요.
네.
지금도 기억이 나는 게, 원래는 이 RV 차량을 샀는데 제네시스를 왜 샀냐 했더니, 이제 어머님이 이제 그 이제 지병이 있으시니까 뭐 길어야 2, 3년 사신다고 그래갖고 이제 일주일에 한 최대한 놀러를 다니려고 한대요.
네. 네네.
한 달에 한 번이든 두 번이든 시간이 되면은 어머님을 모시고 이제 전국 일주로 하는데, 그래서 이제 제네시스를 샀다고 하더라고요.
아, 전국 일주로. 아, 편하게 모시려고.
뒷자리석에 조금 더 어머님을 이제 뭐 좀 이렇게 여행 다닐 때도 편하게 모시고, 또 우리 가족이 타는 거잖아요.
네. 네. 그쵸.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진짜 이런 거 하나 있으면 세컨 카라도 좋죠.
그쵸. 맞습니다.
뒤에 모니터도 있어요, 여기.
뒤에 모니터가, 어머, 이렇게 올라온.
몰랐네. 여기 여러분 뒤에 모니터도 있어요. 보시면 모니터도 여기, 네, 모니터까지 들어가 있는 완전, 네, 풀 옵션, 네, 모델이고요.
짜잔. 이렇게 쫙 올라오고요. 네. 네.
아, 근데 바닥에도 그냥 저거 장판을 깔아놨어요.
바닥에도, 맞아요. <laughs> 저 깜짝 놀랐어요. 그래가지고.
<laughs> 아니,
아니, 먼지 한 톨 정말 들어가지 않게끔 장판을 깔아놓을 정도면은, 네.
야, 근데 안에 매트는 진짜 새 거다. 이렇게 보니까 안에 그 원래 순정 매트거든요.
그쵸. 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쪽에서.
진짜 새 거예요. 야, 이 매트가 야, 그러네.
보이나요? 이렇게 잡으면? 잘 안 잡히죠?
진짜 저쪽에 잡혀요.
네. 아, 이쪽에서, 네.
진짜 매트가 안에가 새 거예요. 새 거고 진짜 절대 진짜 뭐 이렇게 막탄 차량 아닙니다, 여러분.
네. 뒤에 냉장고도 있냐고 말씀하셨는데, 네, 당연히 여기 안에 보시면은,
있어요. 아, 당연히 있죠. 그쪽인가요? 잠깐만요. 이쪽에.
여기 있네요.
거기 냉장고.
아니, 시원해요.
아, 여기 안에 또 맥주 같은 거 충분히 들어가잖아요.
아, <laughs> 그쵸.
몇 개 들어갑니다, 여러분.
네, 여기 들어갑니다.
예, 편해요, 여러분.
네. 아, 네.
진짜 이렇게 보면 수납 공간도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 편해요, 이게. 거기다 수납 공간 여기도 있어요. 여기도.
뒷좌석에서 맥주 마시는 거는 합법적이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여기도. 아, 2단으로.
네. 2단으로.
그러니까 수납 공간이 상당히 많은 거예요.
네.
이게 여기 냉장고까지.
네.
얼마나 좋아요.
그쵸.
진짜 편합니다, 여러분.
네. 마음에 드신다라고 하시면요.
아, 근데 금액이 얼마 안 해요.
예약번호. 맞아요. 1,500.
아, 1,500밖에 안 하는 거.
<laughs>
아, 괜찮지 않아요?
1억 5천 가량의 차량을.
예, 10%.
그쵸.
10%에 10%.
아.
진짜로 여러분. 자, 그럼 앞좌석 한번 볼까요?
네.
근데 진짜 <laughs> 뒤가 넓긴 넓다.
완전 넓어요. 감독님, 애기 감독님 타시면 진짜 깜짝 놀랄걸요? 하하.
멀죠?
멀죠?
자, 11만 킬로를 뛰었는데 지금 들어와 있는 옵션들이 다 있어요.
네. 네.
스마트 크루즈.
스마트 크루즈.
야, 스마트 크루즈.
아, 역시. 네.
차선 이탈.
차선 이탈.
그러니까 기본적인 옵션이 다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네.
핸들 컨디션도 깨끗하고.
왜냐면은 에쿠스의 리무진 차량이기 때문에 옵션은 진짜 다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렇죠.
보시는 것처럼 앞쪽에 centerpiece 굉장히 깨끗해요.
깨끗하죠. 요런 데가 보시면, 야, 이제 이런 차는 키만 봐도 알아요.
깔끔합니다. 아니, 그리고 보통 원래 이게 오래되면 까지잖아요.
키만 봐도 알아요. 그쵸?
근데 얘는 까지는 게 없이, 네, 네.
그쵸? 사용감이 좀 있죠. 사용감이 있죠. 이렇게 보시면 또 후진 넣었을 때 또 후방 카메라도 이렇게 또 깨끗하게 잘 나오고, 중립, 드라이브, 중립, 후진, 전방 카메라도 깨끗해.
까지는 게, 네. 네. 깨끗하게. 전방.
화질 보세요, 여러분.
네.
이게 보통 에쿠스 제네시스 차량들 이렇게 또 세월이 지나면 뿌옇게 진짜 뭐 백태현상 끼듯이 껴서 잘 안 보이는데 진짜 깨끗하게 네, 잘 타셨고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아, 담배도 안 폈어요, 여러분.
아, 깨끗합니다.
담배 흔적도 없고, 뭐 기본적으로 뭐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고요. 스포츠 모드, 에어서스, 뒤에 리어 커튼까지, 거기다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차선 이탈 다 들어가 있어요.
네. 그쵸. 네. <laughs> 진짜 다 들어가 있네요. 네. 아니, 지금,
근데 이게 웃긴 게 뭔지 알아요? 나 진짜 재밌는 게 통풍이 운전석에만 있어.
네.
야, 조수석에는 안, 비석에는 안 넣어준 거야.
조수석에, 아, 비서. 너무해!
근데 웃긴 거는 일반 에쿠스에는 더 들어가요.
<laughs> 너무해. 아, 너무해.
얘는 안 들어갔대, 희한하게. 그냥 난 그래서 나 희한하대.
너무하지 않아요, 근데? <laughs>
조수석에는 안 넣었어. 아, 치사하게. 이 차가 얼마짜리인데.
조수석에는, 그쵸?
이게 운전석에만 있더라고.
아, 그쵸.
이게 비서한테는 안 넣어줬어요. 이게. 그래서 내가, 아, 요게 그 당시에 이제 끝나는 길 했나 보다 하고, 전자 파킹, 오토 홀드 기능, 뭐 전동 핸들까지 이렇게 또 다 들어가 네, 있는 모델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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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들어가 있죠. 네.
한정판으로 나왔기 때문에 충분히 저는 이제 소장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네. 네, 맞습니다. 제가 봐도 정말 소장, 저 오늘 왜 이렇게 음이탈이 생기죠?
<laughs>
<laughs> 소장가치 정말 있는 차량이고요. 일단은 가격부터가 굉장히 저렴한 차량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중요한 건 여러분, 일단 구입을 하기 전에 예약금 시승 서비스가 가능합니다.
네.
그게 좋은 거예요, 여러분.
네. 그렇죠. 아니 <laughs> 지금 인천 지부장님께서 간단하게 버섯불고기 굴전 막걸리 먹으면서 TV로 시청하고 계신다고.
네. 아우, 야.
아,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짱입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네, 지금 생방 맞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생방 맞고요. 지금 보시는 차량 바로 에쿠스 리무진 차량인데요. 출고가가 1억 5천이 넘는 차량인데 오늘 여러분들이 1,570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지금 보셨던 것처럼요, 관리가 진짜 너무나 잘 되어 있고요. 어느 거 하나 정말 뭐 하나 흠잡을 게 없는 차량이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고요. 이 차량이 마음에 드셨다라고 하면은 우리 예치금, 얘도 50만 원이죠?
50만 원이죠, 여러분.
네, 얘도 50만 원만 저희 예치금 보내주시면요, 3일 동안 직접 타보고 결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야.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EQ 리무진. 아, 지금 EQ는 저희가 가진 게 없어요. 네, EQ는 아직 리무진은 없고요.
네.
제가 뭐 내일 전화 주시면 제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네.
1811-9646으로 네, 전화 주시면 됩니다.
네. 네.
자, 여러분, 네, 맞습니다. 진짜 한정판으로 나온 진짜 전국에 20대밖에 없고요.
네. 네.
프랑스 대통령이 타던 리무진 차량입니다, 여러분.
네. 네, 맞습니다.
시간 되시면 한번 도전 한번 해보시고요.
네.
아, 내가 진짜 뭐 누군가를 진짜 모셔야 된다, 접대를 한다 하시면 여러분 진짜 하나 있으면 충분히 소장 가치가 있어요.
그쵸. 그쵸.
요거는 일반 에쿠스하고 틀려요.
아니, 이거 타면 대통령의 기를 받을 것 같아요. <laughs> 그쵸.
아, 뭔가 있잖아. 또 우리나라에 약간 있어요, 여러분. 야.
나 약간 어깨에 이렇게 뿜뿜, 네, 될 것 같고요. 다음.